반갑습니다. 좋은 부동산 땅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남 창녕군 계성면에 있는 작지만 참한 시골집입니다. 고속도로 남지 IC에서는 약 20분, 영산 IC에서는 차량으로 11, 2분 거리입니다. 대지 면적은 47평이고 깨끗하게 개량된 주택이 한 동 있습니다. 마당 앞에 제법 넉넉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47평이지만은 현장에 와보면 집이 전혀 갑갑함도 없고 제법 넉넉한 텃밭 공간도 있습니다. 상시 거주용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좋은 것은 집 앞이죠. 앞과 우측편 쪽으로 이렇게 넓은 들판이라서 전망이 아주 멋집니다. 주택은 건축물 대장 등기가 있으며 기와주택입니다. 조금 이따가 내부 보시겠지만은 앞쪽에 데크 시설이 있으며 내부 구조는 거실, 방 두 칸, 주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향입니다. 도로입니다. 진입 도로가 아주 넓고 좋습니다. 큰 차량도 진입이 가능하고 도로변에 주차를 하고서 차량 교행이 가능합니다. 주택 앞쪽하고 우측편 쪽으로 이렇게 훤하게 더해서 전망이 멋집니다. 담장이죠? 담장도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편 쪽입니다. 건물 뒤편 쪽으로 골목길이 있으며 건물 뒷백면이 경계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여기 창고처럼 튀어나와 있죠. 뭐가 건물이. 여기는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안으로 들어가는 대문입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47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6,500만원입니다. 본 주택은 저희 사무실에서 약 3년 전에 중개를 하였던 매물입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께서 주말용 주택으로 재밌게 사용하고 계시는데 근래에 자주 오기가 어려워서 부득이하게 관리가 어려워서 매매를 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당 앞쪽에 보면 텃밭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방울토마토가 아주 탐스럽게 많이 열렸습니다. 석류나무 꽃도 몇 개 피었습니다. 배나무도 있습니다. 나무가 작은데 배가 지금 제법 열렸습니다. 조용한 시골마을 맨 갓집이라서 갑갑하지도 않고 주택 내부도 개량이 잘 되어 있어서 주말용 촌집이나 거주용으로 사용해도 아주 괜찮습니다. 마당 가쪽으로는 텃밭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우측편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는 솥이 있으며 오른쪽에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는 건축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붕은 기와지붕이고 건축물 대장 및 등기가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서향, 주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데크 시설이 있고 내부 구조는 거실, 방 두 칸, 주방, 욕실로 되어 있습니다. 데크입니다. 데크 위에 앉아 쉴 수 있는 의자가 있죠. 데크에 앉아서 이렇게 집 앞에 멋진 view가 나옵니다. 이젠 주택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서면은 앞쪽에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편이죠. 우측편에 방이 있고 또 좌우 방 두 칸이 이렇게 나란히 있습니다. 왼편은 주방하고 욕실이 있습니다. 먼저 주방 겸 주방하고 욕실을 보겠습니다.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골집 치고 주방 공간이 정말로 넉넉합니다. 주방 옆에 있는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이제는 방을 보겠습니다. 상시 거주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도 촌집치고는 작지는 않습니다. 천장도 되게 높습니다. 안쪽에 있는 방을 보겠습니다. 내부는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창녕군 계성면 촌집 어떻습니까? 세컨하우스로 사용하면 괜찮겠죠? 집도 깔끔하고 또 적당한 텃밭도 있고 접근성도 좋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매매 금액은 6,500만원입니다. 날씨가 상당히 무덥습니다. 더운 날씨에 항상 건강 유의하십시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